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내가 저기 8월달 초에 리시브를 5편 찍었더라고. 어?
네.
1-1에서 1-5까지 그걸 5편이면 1시간 15분이잖아.
네.
그거 보고 이번에 따당 그 뭐 있더라? 리시브를 했더니 이렇게 진짜 따당 리시브가 여유가 생기네.
무조건 빠른 박자에 들어가야 된다.
어?
늦추면은 얻어 맞아요. 하다 의미가 없어.
그래서 결과가 좋았어. 아, 근데 아직도 내게 아니니까 이게 뭐지? 어쨌든 여유가 생겨. 여유가 생기니까 뭐지? 내가 급하게 친다고 하거든. 이게 좀 사라진 것 같아. 이게 뭐라 그래야지? 리시브가 떠서 내려오는 거 이렇게 떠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 천천히 받으면 안전하게 들어가는데 뭐 상대방이 그거 까고 들어오는데 뭐.
그쵸. 무조건 얻어 맞죠, 그렇게 하면.
어쨌든 뭐 그랬고. 근데 이제 오픈 5부가 마음 잡고 치니까 내가 5판 3승인데 내가 공격형이잖아. 공격을 하나도 못했어. 어우씨, 난 짧게 줬다?
네.
그 다음에 넘어왔어. 짧게 주면은 그 사람은 뭐 이렇게 건드려. <coughs> 아이씨, 이게, 씨, 내가 공격 하나도 못했어. 그 사람이 마음을 안 잡고 칠 때는 막 내가 막 까고 다녔거든. 야, 이게 나는 지역 7부인가 봐. 오픈 6부는, 전국 오픈은 마지막에 그냥 가면 오픈 6부잖아. 에이씨, 오픈자 들어가는 부수가 참 어려울 것 같아. 어쨌든 오늘은 저기 박자 드라이브를 포핸드부터 배울까, 백핸드부터 배울까?
근데 화는 딱히 쓸 일이 딱히 없어요.
아니, 써야 돼. <laughs> 써야 돼. 왜냐면 몸이 안 따라가. 이게 만약에 내가 이렇게 서비스를 넣었다.
그러니까
넣고 자리를 잡았잖아. 근데 공이 길잖아. 박자 드라이브도 박자 드라이브 하고, 나는 지금 이제 뭐 있더라?
그쵸.
공 위에 떴을 때 전진 드라이브도 배웠고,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떠 있는 루프도 배웠고, 그 다음에 밑에 떨어지는 루프도 배웠고. 근데 이제 내가 얘기했잖아. 막 이렇게 하고 지랄하고 막 이렇게 팍 찌르면 속도가 빠르잖아. 내가, 그러면 그냥 내가 이제 완전히 못 잡았으니까 박자 드라이브가 이렇게 포핸드도 생체에서는 필요해. 그 선출들은 진짜 보니까 이렇게 툭 건드려서 넘기면 그냥 다 그런 약한 루프성 드라이브 후드러 까더라고.
그쵸.
근데 생체 우리 같은 애들은 툭 치면은 디펜스밖에 안 해. 깔 수 있는 그 능력은 되는데 나이 먹어서 행동이 안 나와. 그래서 대기만 하면은 내가 할 수 있잖아. 이게 박자 드라이브가 어떻게 보면은 스피드 파워 공격 포인트보다는 좀 연결하는 거.
그냥 연결해놓고 하는 거죠.
근데 그건 내 생체에서 맞는 것 같아.
박자 드라이브 배우면, 아, 나한테는 많이 유리할 것 같아. 예, 그래서 포핸드도 배우고, 왜 그러냐면 서비스 넣으면은 이제 가면은 좀 고수들은 따당으로 팍팍 찍잖아. 옛날에 이거 찍을 때 이제 막 쫄았는데 요즘에는 많이 찍으려면 찍어라. 나는 뭐 해야 된다. 찍을수록 나는 이제 중심을 다리로 이제 얹은다 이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
그쵸, 다리만 앉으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그 공포는 좀 사라졌어요. 이게 사람이 배운 사람은 틀려. <laughs> 배운 사람은 이렇게 다리로 치더라고.
그쵸?
잘 치는 애들은 보니까 다 이렇게 다리로 쳐.
다 이렇게 잡아서 친다 그러죠, 그런 걸.
그러니까 아직 거기까지는 내가 안 되고 <laughs> 이게 이렇게 치니까 이제 미스율이 이제 줄어요.
안전하죠.
근데 지금은 이게 내가 원하는 공은 그게 돼. 근데 지금 이제 뭐 이렇게 막 따닥으로 이렇게 막 좀 고수들이 커트를 팍팍 찍는다든지, 예? 짧게 넣는데 길게 오잖아, 고수들은. 아, 짜증나. 짧게 오는데 길게 와. 짧게 오는데 짧게 와야 될 거 아니야. 어? 나는 이번에는 커트 한 저기 한 70% 80% 커트해서 길게 오면 이게 원바운드는 걸 생각을 가지고 있어. 그리고 만약에 투바운드는 한번 커트하고 다음 넘어오는 걸 골라 그래. 근데 얘네들은 처음부터 여기 짧은 걸 팍 길게 주니까, 그럼 난 짧은 거 이렇게 딱 들어갔는데 길으면, 그러니까 이게 따당 드라이브가 필요하지. 근데 따당을 내가 싹 걸었다. 근데 아무리 고수더라도 생체들은 돌아서서 그걸 저기 이렇게 때려야 되는데, 매일 탁구를 치는 게 아니니까 거기까지는 스피드가 안 나오는 것 같아. 그래서 따당 드라이브는 내가 봐서는 필수. 그럼 나는 이제 뭐, 이번에 또 이제 화풍 가면 조금 이제, 토요일 날 가면 조금 잘 쳐. 거기는 한 8강 가면 잘 칠 거야. 이제 대전 애들도 오니까, 세종 애들.
토요일 날
원래 대전 애들이 탁구가 좀 짜거든. 그러면 이제 그런 거 나왔을 때, 나는 지금 이제 공 뜨고 정점된 공을 찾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제 그렇게 하다가 내가 정점된 거 내가 후드로 까고 따당 치고 좀 공 떨어지는 거 치면 이제 내가 루프 걸고, 지금 사람들이 포핸드는 이제 많이 좋아졌다라고 보고 그래. 그래서 지금 따당 드라이브를 백을 오늘 먼저 배울까, 파를 먼저 배울까?
저번에 백 하던 거 있으니까 일단 백 하다가
백을? 오늘 하루 종일 백.
제가 그럼 커트를 길게 그냥 줄 테니까 걸어봐요.
아.
풀박스로. 아이고 씨.
얘는 거의 스윙을 안, 손목으로.
백스윙이 거의 없죠.
따당은 백스윙이 나올 수가 없지. 갑자기 때리는 거니까.
다리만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 돼요.
다리, 손목만 쓰는 거 아니고?
다리로 써요, 다리. 앉았다 일어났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다리만?
다리 힘 줘야지. 그치.
다리를 어떻게 힘줘? 어차피 다리를 걸라 생각을 하고 있었으니까.
오른발에. 어차피 이게 들어올 때도, 그러니까 짧은 걸 생각하고 들어온다 생각하면 오른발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어쨌든 간에. 뭐, 리시브 볼 때는 가만히 서 있지. 근데 이제, 리시브 볼 때는 단점이 뭐냐면, 저 사람이 커트량이 10%인지 60%인지 30%인지 이제 커트량을 모르는 거지. 긴 볼에 대해서. 근데 그 박자 드라이브를 어느 정도 치다 보면 처음에는 한두 개는 미스하겠지만 가면서 미스는 않을 것 같고, 세트 수가 이제 길어지면 길수록 나중에는 이제 원빵 때리니까 걔가 맘대로 못 넣지, 긴 서브를. 이게 긴 서브를 넣고 들어온다는 얘기는 그 사람의 이제 시스템이 있다는 얘기지. 이 시스템을 무너뜨리는데 박자 드라이브만 들어가도 확 나을 것 같아.
그러면은 긴 서브가 박자 드라이브 걸려면은 빠른 서브가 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봐봐요. 이렇게 긴 거는 박자 드라이브 안 걸어도 되잖아.
근데 이렇게 커트량 없는 거.
그러니까 그런 거는 따당으로 그렇게 내려가면 안 되지. 라켓 들고 있어야지.
어쨌든 따당 드라이브가 뭐야?
그러니까 제가 알려주려고 하는 거는 봐봐요. 서브를 넣어봐요. 아니, 저쪽으로.
하죠?
네. 이렇게 길게 상대방이 찔러줬을 때 걸으라고 알려주는 거거든요.
아, 그렇지.
이렇게 길게 찔러줬을 때.
오케이. 뭐 이것도 뭐 그것도 리시브든 갑자기 길게 왔을 때.
근데 리시브는, 아니 그러니까 리시브 할 때는 긴 서브를 넣는다 그러면 상대방이 빠른 서브를 넣는다 그러면은 커트량이 거의 없이 넣잖아요. 이렇게 회전 서브나?
뭐 그것도 아니, 여기는 반 커트 서브? 커트량 10%, 뭐 30%, 50%, 60%. 예, 커트량이 많으면 공이 늦게 오는 게 맞는데, 예, 커트량이 좀 덜하면 60%면 이제 공이 조금 빠르게 오는 편이고, 그 다음에 커트량이 아예 많으면 느린 건데, 그걸 하여간 뭐.
그러니까 제가 느끼기에 리시브를 따당으로 걸 필요는, 걸 공이 거의 없어요.
왜?
그건 걸리는 건 밀려서 걸리는 거예요. 박자에 밀려서 걸린 거라고. 깎여서 걸린 게 아니고.
그래?
봐봐요. 내가 서브를 이렇게 줬어.
어.
그냥 걸어봐요. 뭐 안 걸리잖아.
어?
아무리 깎이게, 빨리 넣으려고 그러면 커트를 많이 넣고 빠르게 넣으려고 그러면은 안 걸린다니까?
뭐가 안 걸려?
그러니까 내 커트성이 거의 없다고요. 지금 그냥 팔로만 깔짝깔짝 대는데도 들어오잖아요.
아니야, 안 들어갔는데? <laughs> 아니, 그래서, 그러면 이건 박자 드라이브라는 것은 딱 어떤 공식이 없는,
그러니까 커트, 제가 가르쳐 주는 거는 이게 커트볼로 밀렸을 때 걸으라고 가르쳐 주는 거죠.
아, 어쨌든, 그 밀렸을 때. 근데 어쨌든 그걸 뭐 리시브 할 때도 쓸 수가 있으니까.
리시브 할 땐 거의 쓸 일이 없다니까?
리시브 할 때 이제 왜 쓸 일이 있냐면 여기에서는 그 커트량이 안 보여. 이게 커트량이 좀 안 보여. 고수들이 좀 논다 그러나? 이게 커트량이 커트하면은 뜨고, 그 저기 쇼트로 밀으면 걸리고, 이게 커트량이 있긴 있단 말이야.
뜨고, 그래. 걸리고.
근데 지금 박자 드라이브로 대충 하면은 그건 들어갈 것 같아. 그래서 이제 그 이번에 그 제 긴 서브 보니까 그냥 이걸 얼떨정하게 받으니까 대충 들어가더라고. 따당으로니까. 이게 개념이 요즘에 뭐가 잡혔냐면, 따당으로 할 때는 그 상대방의 그 스핀 이런 게 그렇게 영향이 없다. 단지 이 공이 올라왔어.
맞아요, 그거예요.
올라가기 시작하든지 내려올 때는 완전히 영향을 받으니까 이게 내려올 때는 아무리 잘 치는 방법이 없는 거고, 근데 따당은 그렇게 영향이 없다라는 게 이제 가지고 그냥 이번에 그 내가 내 나름대로 박자 드라이브를 해봤거든. 저기 따당으로 해봤거든. 유튜브로 보니까 근데 생각보다는 멀리서 받았더라고. 근데 내 입장에서는 옛날보다 좀 빨리 받은 거지. 근데 이게 대충 넘어가더라고. 자신은 없지만. 어쨌든 이제, 근데 이제 박자 드라이브로 좀, 이제 어차피,
자, 그럼 제가 서브를 넣어볼 테니까 봐봐요. 이런 서브를 이렇게 넣었을 때 이렇게 걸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여기는 뭐라 그래야지? 우선은 그냥 이게 그냥 커트로 받을 거야.
그럼 뭐 무슨 서브를 넣었을 때 따당 드라이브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받고 지금은, 아니, 뭐 이런 서브도 따당, 아니, 따당 드라이브가 아니고 따당 커트만 했어.
아, <laughs> 커트만 있다고요?
내가 지금 리시브를 커트만 배웠잖아, 일부러. 왜 이제 거는 것은 이거 중국 같아. 그래서 초구. 여기냐면 뭐 처음부터 이건 나오기 쉽지 않으니까 커트로 어떻게 받는지. 그래서 했고, 근데 저번에, 아우, 저기 내가 저기 누구지? 이제 그 블랙핑포인가? 네. 충북 가서 쳤는데, 리시브를 이제 뭐 요즘에 좀 따당으로 공격적으로 들어오면 나의 어떤 뭐지? 이 패턴이 안 나오는 거, 박자가 안 맞는 거지.
박자가 안 맞.
이때는 따당으로 내가 선제만 어느 정도만 툭 쳐놓으면 지금 내 랠리에서는 사람들이 내가 이긴다고 하거든? 그치, 나는 레슨을 지금 만 1년째 받으니까. <laughs> 랠리에서는 가면은 좀 이긴데, 그리고 이제 개념이 잡혔잖아. 커트볼은 뭐 공을 들여야 되는데, 너클은 나는 그냥 거의 이런 식으로 치거든. 상관없으니까. 그러니까 우리 코치님도 막 이렇게 치더만. <laughs> 이게 왔다 갔다 하면 그냥 이렇게 치니까 엄청 빠르더만. 나도 닮아가는 거지. 확 때려버리니까. 그치? 이게 이런 이제 순간 동작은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그 서비스 놓고 상대방이 확 찔러다든지, 그 다음에 어떻게 갑자기 길게 왔다든지, 그래서 조금, 이게 좀 따당으로 박자 드라이브를 저번에 딱 하면은 <clears throat> 내가 도움이 되겠다.
그러면은 지금 연습도 그럼 서브 놓고 하는 걸로 해야지.
서브 놓고?
모르겠어. 하여간 서브를 내가 길게 넣었다 그러면.
아니죠, 짧게 놔야지, 짧게 놔야지.
짧게, 아, 그럼 짧게 넣었다고 길게?
네.
오케이. 그렇지.
더 기다려.
더 기다려?
방금은 그렇게 안 길었잖아요.
에?
방금은 바운드가 별로 안 길었다고.
이게 다야?
응. 그 타점만 항상 말했잖아. 그 타점만 맞추면 된다니까요.
타점. 그냥.
어디서 제일, 그러니까 봐봐요. 공이 항상 여기서만 맞게끔 그냥. 공이 길든 짧든,
다시 한 번.
공이 짧든 길든 내가 맞추는 그 타점에서만 맞게끔 맞으면 돼요.
아, 내가 좋아하는 타점?
그쵸?
그럼 내가 그 박자,
만약에 짧아. 그럼 다리가 들어가서 여기서 맞추는 거. 이 거리가 있잖아요.
따닥으로 찍으시면 그냥.
그죠? 자기가 다리로 맞춰서 맞추는 거예요, 그거는.
아, 그래? 아, 뭐, 들어가, 이게 맞으면 이거 그냥, 그 뭐지? 전진 드라이브로 걸으면 되지.
맞으면?
만약에 이 짧은 것은 정점이 올 거 아니야. 그럼 전진 드라이브로 걸으면 되지.
그렇죠. 그래도 되고. 아니, 그걸 따닥 걸어도 된다니까요.
근데 이제 갑자기, 아, 그것도?
그냥 하려면 다 하죠. 다 응용해서 할 수 있죠, 짧은 것도.
짧은 것도 따당이 돼? 그러니까 뭐, 따당을 생각하고 있으면 따당으로만 다 걸으면 좋지.
그쵸? 안 될 건 없지. 안 될 건 뭐야.
그래? 몰라. <laughs> 몰라.
<laughs> 안 될 건 없다니까요.
우선 길게 짧게 넣었을 때, 길게만? 스윙이 이렇게 가면 안 되겠, 이렇게 갈 시간이 없는데? 잠깐만.
다리만 내려가야 된다니까요. 다리만. 다리만 내려가서 올라가면서 그냥 바로 맞아야 돼. 백스윙 뺄 시간 없어. 그치? 그런 느낌으로. 그냥 이렇게 문댄다는 느낌?
문댄다?
아니면 짧게 잡아주던가 차라리.
<clears throat> 이거 특별한 스윙은 없네?
박자만 맞추면 되니까 스윙 뭐가 중요해.
박자 맞추면 된다. 박자 드라이브는.
박자랑 타점만 맞추면 된다니까요.
박자하고 타점이라는 뜻이 뭐지?
내 공이랑 내 라켓의 거리?
공하고 라켓의 거리?
봐봐. 이거는 타점이 뭐예요? 먼 거죠. 밀렸다 그러는 게 타점이 가까운 게 밀린 거거든요. 내 몸이랑 내가 이렇게 가까우면 밀렸다 그러고 그게 밀린 거예요.
아, 그래?
밀리는 게. 타점이 가까워지는 게 내 몸이랑.
타점이 그러면 내가 칠 수 있는 게 이 공, 어떤 공이 넘어왔을 때 그걸 정확히 칠 수 있는 환경? 이걸 타점이라고 하나?
거리감이라 그래야 되나? 내 몸이랑 공의 거리?
타점. 내 몸의 거리? 그 타점을 내가 찾아야 되는 거네?
그쵸? 어디서 제일 잘 맞는지, 어디서 맞았을 때가 제일 좋은지. 근데 대부분 딱 요 정도거든요.
아,
라켓, 아니 그냥 손 한 뼘?
한 뼘? 이 정도 넣어서 여기?
거기서 맞는 게 제일 좋아요.
아, 뒷스윙도 있고, 앞스윙도 있고.
한 뼘 정도에서 맞는 게.
오,
그 타점만 잘 맞추면 돼, 백드라이브는. 백드라이브는 그것만 잘 맞추면 다 들어가요. 화도 마찬가지야, 그것도. 그 항상 똑같은 타점에서 맞게끔. 그래갖고 다리를 움직이라는 게 항상 타점 맞추려고 다리 움직이는 거예요. 거리 맞추려고.
타점 맞추라고? 타점. 타점은 각 개인의 타점을 자기가 찾아야 된다는 얘기네.
그렇죠. 자기마다 다르죠, 그거는.
근데 기본적으로 백은 이 뒷스윙이 약간 나올 수 있는, 뭐 이 정도 손목만 나올 수 있는, 손목 나오면서 이제 다리만 이렇게, 여기서 다리까지 써주면 이제 thank you가 되는 거네.
다리 무조건 써야 돼요. 팔로만 치면 잘 안 들어가.
잘 안 들어가는 게 아니고 팔로만 치면은 미스율이 정확도가 떨어지는 것 같아.
그러니까요, 잘 안 들어간다니까요. 팔로만 치면.
팔로만 이게
팔이 힘이 들어가면 안 돼. 무조건 다리 힘으로 쳐야 돼. 내 몸을 써야 돼.
다리로 치면은 팔에 힘이 들어갈 수가 없더라고. 다리로 치는데 팔에 힘이 들어가면 또라이 같아.
다리 힘으로 쳐야 돼, 다리 힘으로. <laughs> 하여튼 무조건 다리 힘으로 쳐야 돼. 다리로 잡아놓고.
아, 그래? 나도 이제 다리로 치기는 시작하는데, 그러니까 그런 게 나오는 것 같아. 어쨌든, 아.